여러분, 미국의 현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의 차남 에릭 트럼프를 아시나요? 그는 늘 다른 남매들에 비해 조용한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의 그림자 뒤에서 부동산 사업과 와인 브랜드를 맡아왔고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는 늘 이방카나 도널드 주니어가 차지했죠. 하지만 올해 그 조용한 둘째 아들의 이름이 세계 경제면 헤드라인을 장식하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8월 홍콩 세계 최대 규모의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열리던 자리, 수천 명의 투자자와 언론인 앞에 예상치 못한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에릭 트럼프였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호하게 말했죠. 비트코인은 단순한 투기가 아닙니다. 앞으로 부동산보다 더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트럼프가를 상징하는 게 바로 부동산 제국인데 그 아들이 직접 부동산보다 비트코인을 외쳤다는 사실은 곧바로 전 세계 언론의 헤드라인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조용하던 아들이 이제는 아버지의 제국을 넘어 스스로 새로운 시대의 자산시장을 개척하는 선두주자로 무대 한가운데 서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에릭 트럼프의 부의 축적 과정을 얘기해보려 합니다. 형인 도널드 주니어는 아버지를 닮아 논란의 중심에 있었고 누나 이방카는 화이트하우스에서 고문 역할까지 했었죠. 하지만 둘째 아들 에릭 트럼프는 늘 그림자 속에 있었습니다. 조용한 아들, 얌전한 둘째, 언론들이 그를 부르던 별명이었습니다. 그런데 2025년 올해 전 세계가 그의 이름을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8월 29일 홍콩 세계 최대 비트코인 컨퍼런스 비트코인 아시아 2025가 열렸습니다. 수천 명이 운집한 무대 위에 누구도 예상 못한 인물이 나타난 것이었죠. 바로 서두에 말씀드린 에릭 트럼프. 그는 단호하게 외쳤습니다. 나는 비트코인이 몇 년 안에 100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부동산 제국의 아들이 비트코인을 선택한 순간이었습니다. 현장은 술렁였고 전 세계 언론이 이 장면을 집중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홍콩에서의 폭탄 선언 후 불과 며칠 뒤 에릭은 또다시 깜짝 등장했습니다. 일본 도쿄였습니다. 메타플래닛. 일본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 불리는 이 회사는 무려 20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거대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의 주주총회에 에릭 트럼프가 직접 모습을 드러낸 겁니다. 왜 하필 일본이었을까요? 사실 에릭은 이미 3월부터 이 회사의 전략 고문이었습니다. 조용히 치밀하게 준비해온 글로벌 비트코인 제국의 일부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은 이제부터입니다. 2025년 9월 3일 수요일 오전 뉴욕 나스닥 거래소에서 에릭과 형인 도널드 주니어가 설립한 아메리칸 비트코인이 드디어 상장에 성공했습니다. 상장 첫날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시가 6달러 90센트에서 시작해 최고가 13달러까지 90% 급등했습니다. 회사 시가총액은 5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에릭 트럼프의 지분 가치만 순식간에 6억 달러, 한화로 약 8천억 원이 하늘에서 떨어진 겁니다. 하지만 이것도 빙산의 일각이었습니다. 에릭의 발걸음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홍콩에서 일본으로, 그리고 한국과 싱가포르까지 그는 아시아 전역을 누비며 비트코인 제국 건설에 나섰습니다. 한국에서는 대규모 암호화폐 컨퍼런스의 keynote speaker로, 싱가포르에서는 세계 최대 crypto 이벤트 토큰 20492 메인 스피커로 나섰습니다. 미국이 글로벌 비트코인 경제의 절대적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에릭이 아시아에서 외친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아시아였을까요? 에릭이 아시아를 선택한 이유는 천재적인 계산이었습니다. 일본은 2025년 규제 개혁으로 비트코인 ETF가 합법화되었고 홍콩은 스테이블 코인 규제 프레임워크를 도입했습니다. 아시아가 비트코인의 새로운 성지로 떠오르는 순간을 정확히 포착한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의 메타플래닛은 연말까지 3만 개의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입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에릭은 이 모든 걸 미리 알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 에릭의 비트코인 제국은 생각보다 훨씬 거대했습니다. 어메리컨 비트코인은 나스닥 상장으로 시가총액 50억 달러를 기록했고, 메타플래닛에서는 일본 최대 비트코인 보유 기업의 전략 고문을 맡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가의 암호화폐 플랫폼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까지 더하면 트럼프가의 암호화폐 자산 총합은 최소 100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조용했던 둘째 아들이 사실은 가장 치밀한 전략가였던 것입니다. 그동안 에릭은 아버지 도널드 트럼프의 정치적 방패막이 역할을 해왔습니다. 논란이 생길 때마다 가장 먼저 나서서 아버지를 옹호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정치적 영향력으로는 아버지의 암호화폐 정책 설계에 참여하고, 경제적 파워로는 50억 달러 규모 기업을 운영하며 글로벌 네트워크로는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까지 장악했습니다. 더 이상 아버지 뒤에 숨은 아들이 아닌 독립적인 글로벌 플레이어가 된 것입니다. 여기서 충격적인 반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사실 에릭의 이 모든 행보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2024년 아버지의 대선 승리를 확신하고 2025년 초 암호화폐 친화 정책을 예상했습니다. 3월에는 일본 메타플래닛 전략 고문에 취임하고 8월에는 홍콩에서 글로벌 데뷔를 했으며 9월에는 나스닥 상장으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모든 게 치밀하게 계획된 시나리오였던 겁니다. 2025년 현재 에릭 트럼프는 나스닥 상장 기업의 공동 창업자이자 일본 20억 달러 기업의 전략 고문이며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의 키 플레이어이자 글로벌 비트코인 제국의 설계자입니다. 조용했던 둘째 아들에서 차세대 글로벌 리더로 완전히 변신한 것입니다. 이방카는 정치에서 손을 뗐고 도널드 주니어는 여전히 논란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에릭은 달랐습니다. 경제적 성과로는 단 몇 달 만에 수십억 달러 제국을 구축했고, 정치적으로는 스캔들 없는 깔끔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글로벌 비전으로는 아시아 시장까지 장악한 전략가가 되었습니다. 트럼프가의 진짜 후계자는 에릭이 아닐까요? 에릭 트럼프의 성공 스토리에서 우리가 알게 된 건 비트코인의 미래는 여전히 상승 여력이 충분하고 아시아 crypto 시장은 새로운 블루오션이며 정치와 경제의 융합이 새로운 부의 공식이라는 것입니다. 불과 8개월 전만 해도 트럼프가의 조용한 둘째 아들이라고 불리던 에릭. 이제 그는 50억 달러 기업의 창업자이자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의 게임 체인저, 그리고 차세대 글로벌 리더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조용하다는 말로는 절대 설명할 수 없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에릭 트럼프의 다음 행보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트럼프가의 암호화폐 제국에 숨겨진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